오늘은 길가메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가메시는 제가 문명을 처음 사고 나서 했던 지도자인데요. 저는 압도적인 과학 플레이를 좋아했는데 그때는 과학 특화 지도자가 딱히 없었습니다. 그나마 길가메시가 지구라트를 통해 과학을 수급할 수 있었고 게임 시작하자마자 뽑을 수 있는 유닛들 중에서 제일 강한 유닛 전차를 보유하고 있어서 초반에 병력이 얼마 없어도 방어하기가 수월했죠. 옛날 문명에는 심지어 중갑병 같은 중간 유닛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술 업그레이드로 인한 유닛 격차가 심했고 전차 다음인 기사가 엄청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과학 수급을 빨리 해서 기사로 업그레이드하고 다 쓸고 다녔던 기억이 있네요. 하지만 지금 와서는 이미 괴물 같은 문명들이 너무 많아지기도 해졌고 지구라트 과학 수급이 옛날만큼이나 매력적이지는 않아져서 확장팩 사고 난 이후부터는 사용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옛날 추억도 살릴 겸 길가메시로 신난이도 승리해보겠습니다. 일단 전차를 뽑아보겠습니다. 길가메시는 다른 문명과 다르게 정찰병 임무를 전차가 대신합니다. 다른 문명을 만났는데 얘 이름이 뭐더라? 아무튼 스페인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만난 문명은 우리의 친구 마오리. 아무튼 정찰 중인 전차가 야만인들을 혼자서 다 잡아버립니다. 문명에서 대기병 유닛은 원래 중기병 유닛 카운터인데 전차는 대기병 유닛과 전투에도 페널티가 없습니다. 영상 만들다가 알았네요. 일단 여기에 도시를 건설해보도록 하죠. 아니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는데 굳이. 자, 여기서 이동력이 남았는데도 멈추는 이유가 뭐냐라고 할 초보자분들을 위해 설명하자면 보통 적대적인 전투 유닛의 경우 한 칸 내에 통제지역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통제지역을 지나면 이동력이 얼마가 남아있든 유닛이 멈추게 됩니다. 또한 도시를 통제지역으로 감싸게 되면 도시 체력 회복이 안 되는 걸 보셨을 겁니다. 참고로 원거리 유닛은 통제가 없는데 진급으로 통제지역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야만인들도 자기 집 털리는 걸 우려했는지 뺏기진 않았네요. 고맙다. 근데 도시국가들이 용서를 안 하겠는데? 그때 동안 마오리가 대륙에 도시를 건설했네요. 안 그래도 먼저 시비 걸던데 바로 뺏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음을 기약하도록 하고 도시를 계속 올리겠습니다. 도시 특수지구는 캠퍼스를 위주로 건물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작스럽게 전사들로 밀고 들어오는 스페인. 전차들을 업그레이드하고 기사들을 보내주며 아슬아슬하게 막는데 성공했고 돈이 털리고 있으니 징집 껴서 파산은 막아주고 그때 동안 친해졌던 마오리까지 동맹을 맺고 전선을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어디 갔어? 먹혔어? 일단 유레카를 위해 트레브셋 두 마리를 뽑고 우리에게 자비를 풀었던 야만인들 복수도 좀 해줄 겸 바로 캔디 털어버리기.
이 정도면 스페인 도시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도 무리해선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살짝 홍콩까지는 털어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기술력 차이로 개같이 발리고 일선 후퇴. 마지막으로 밝혀지는 지도자는 스코틀랜드네요.
Requiem Robert Bruce.
초반에 마오리가 스코틀랜드 도시를 점령하길래 약한 나라인 줄 알았는데 이리 대국 사람이었다니. 800원을 주면서 일단 평화협상. 어제의 적은 오늘의 동료라고 했던가요? 바로 동맹까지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대로라면 스코틀랜드가 문화승리할 각이네요. 문화승리 견제를 위해 군자금을 지원해주면서 전쟁을 걸도록 하고, 그동안 대륙에서 기마병들 뛰어다니면서 록밴드 유닛 견제, 기관총병들로 상륙군을 막아주는데 전투력이 130이나 됩니다. 엔두키 동맹 뻥튀기가 무섭기는 하네요. 이제는 승리 방식을 정해야 하는데 과학 승리하려면 한참 걸릴 것 같으니 외교 승리를 목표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외교 점수는 11점, 자유의 여신상 올려주면 4점을 받을 수 있고 총 5점을 더 채워야 하는데 세계의회 개최, 활성화된 정책에 투표하면 외교 점수 1점 획득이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전 대적.
일단 대충 보니까 외교 점수가 많은 스코틀랜드가 사치품으로 감귤을 쓰는 것 같은데 감귤에 힘을 실어주도록 하고, 다음 사안으로는 석유발전소는 다들 안 쓰는 듯하니까 석유발전소 선택. 아직 11점이라서 외교 점수 견제는 없을 테니 아마 동맹국들이 저를 뽑아줄 겁니다. 이전 부여를 우리 국가로 선택하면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16점 달성. 뭐 이제는 무난하게 자유의 여신상을 올려주면서 외교 승리를 하겠습니다.
이 바다에 씻긴 석양의 문지방에서 횃불을 든 위대한 여성이 설 것이니 그 횃불은 번개를 가둔 것이다.
예전만큼이나 강한 느낌은 아니지만 확실히 초반 전차가 있으니 초반 러시 걱정 없는 건 좋은데 환경 모드 키니까 지구라트가 남는 게 없네요. 뭐 아무튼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평화로운 삶을 염원했던 오래전부터 적의 공격에 맞섰던 시대까지 여러분은 항상 힘을 합쳐 함께했습니다. 이는 자신만의 영광이 아닌 모두의 존엄을 위함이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모두의 평화를 위해 오래전부터 이어져온 여러분의 영원한 노력이 미래를 위한 기반으로 작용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